바깥쪽 십 번 라온 사일런스가 뒷심을 발휘하면서 삼 위에서 이 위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 두소 으뜸이 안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. 남거리는 백 미터, 바깥쪽 십 번 라온 사일런스와 팔 번 썸돌보루 두 마리의 도전 속에 선두 도전하는 십 번 라온 사일런스 바깥쪽 역전에 성공합니다.
풍의 모습 보이는 가운데 현재까지 안쪽에서 일 번 브라운루키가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 이백 미터입니다. 일 번 브라운루키 바깥쪽에서 십이 번 앙코르, 그리고 사 번 상하이 썬더가 십이 번 앙코르를 위협하면서 바깥쪽에서 이 위 자리까지 올라서고 이제 일 번 브라운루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일 번 브라운루키가 현재까지 선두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사 번 상하이 썬더 그리고 십이 번 앙코르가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.
풍마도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안쪽에서는 글로벌 히트까지 선두는 스피드영입니다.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스피드영, 대통령배에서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스피드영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. 누가 이 위자라 했습니까? 일 위자로 올라서는 스피드영입니다.
블랙이 안쪽에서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이동하 기수와 구 번 이클립스 블랙이 여전히 격차 벌려내면서 안쪽 선두를 지키고 이 번 나소채시 종반 이 위까지 구 번, 이 번, 육 번 세 마리.
우리 모두 박달재와 함께 힘차게 달려보자 화이팅. 오늘도 내일도 결승선을 향해 힘차게 달린다. 우승은 우리 것이야.